자, hello, 안녕. 오늘은 유튜버처럼 시작해보았어요. 자, 저번에 했던 reading 다음 부분부터 지금 볼게요. 자, they, 그들이 arrived at the beach. 누구들이, 여기서 그들 누구였어? 그지? 켄트랑, 켄트 아빠랑, 켄트 친구 이름 뭐야? 존슨. 걔랑 다 같이 와가지고 beach에 도착했다. arrive, 도착했다. at 어디 어디에 the beach. 해안가에. 자, 말한 거지. I was sitting by this rock. It was very windy. 자, 나는 앉아 있었다. 난 앉아 있는 중이었다. 자, 과거에 뭐뭐 하는 중이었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나는 뭐뭐 하는 중이었다. By this rock. 이 바위 옆에 앉아 있었다. By는 stand by me. 내 옆에 서 이런 식으로 by는 뭐뭐 옆에 라는 뜻도 있어요. It was very windy. 너무 바람이 많이 불고 있었어. First, 먼저 처음에 I saw the limping man. 나는 봤다. Saw는 see의 과거. 봤다. 뭘 봤어? 절름발이 남자를 봤어. 라고 오토가 말했다. Said Otto. 오토가 말했다. Then later. 그러고 나서. 그리고 그런 후에 I saw the ghost walk by. 자, saw는 어떤 동사? 보는 거잖아. 지각 동사. 보고 듣고, 보고 듣고 맡고 느끼고 이런 거 지각동사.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뭐예요? Ghost 목적어. 이게 목적어야. 자, 나는 봤다. 무엇을 봤다가 목적어지. 뭘 봤어? 그지? 유령을 봤어. 자, walk by. 동사지. walk by는 지나가다라는 뜻이야. 동사 하나처럼 생각하면 돼요. 나는 유령이 지나가는 것을 봤어 라고 해석해야 돼. 유령이 지나가는 걸 봤어 라고 해석해야 된다고. 자, 뭐가 동사하는 걸 지각해? 목적어가 동사할까? I가 동사할까? Ghost가 동사할까? 내가 걸어갈까? 유령이 걸어갈까? 그지? 유령이 걸어가던 거잖아. 그러니까 주어가 아니라 목적어가 동사하는 것을 지각하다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알겠죠? 중요합니다. 목적어가 동사하는 걸 지각하다라고 해석해야 돼. 이거 신나가지고 그냥 내가 그냥 지나가는 거를 막 유령이 보고 난리가 나요. 아예 뜻이 다르죠? 이런 순서로 해석해야 됩니다. 그 다음 봐볼게요. They looked for footprints. 자, look for는 찾다라는 뜻이야. 네, 발자국을 찾았지만 but there was none. 하지만 거기 there is, there are 이런 것들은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지. 자, 있었다. none. 아무도 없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었다 라는 거지. None. None은 아무것도 아니란 뜻이야. 아무것도 없다.
자, suddenly 갑자기 Chief Kent, 아빠 켄트죠. Chief Kent가 stopped, 멈췄다. 자, P가 하나 더 있다는 거, stop은. 자, 멈췄다. Look here, 여기 봐봐. He said. 그가 말했다. 그래서 they saw a wide line in the sand. 그들이 봤다. A wide line, 넓은 넓은 줄 하나를 봤다는 거. 이렇게 생긴 줄 하나를 봤다는 거지. 모래바닥에서. How come? 뭔 뜻이야? How come? 어째서 뭐뭐인 거지? 라고 한 거야. 자, how come 다음에 그 문장 순서 봐볼게. 동사 주어야, 주어 동사야. 봐봐, there is. 뭐가 주어야? There is. 동사가 is지. 그러니까 how come 주어 동사 이렇게 써야 돼요. How come 주어 동사. 자, how come 주어 동사 하면 뜻이 어떻게 돼? 어째서 뭐뭐인 거지? 가 되는 거야. 어떻게, 어째서 only a wide line. 하나의 넓은 선만 있고 어떻게 발자국이 없지? 라고 물은 거지. Ask Otto. 오토가 물어봤죠. 그 다음 봐볼게. The line goes to the other side of the beach. 자, 이 선이 그래서 해안가가 이렇게 있어. 해안가가 여기 있으면 여기서부터 선이 있어가지고 쭉 선을 따라갔는데 여기까지 있는 거야. 여기가 바다고. 이해됐어요? 이런 상황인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 beach까지 이어져 있대. And it leads to. 자, 어디 어디로 다다르다. 어디 어디로 이어져 있다. 어디로 이어져 있냐면은 데이비드 슬레이드의 하우스. 자, 여기가 어디야? 데이비드 슬레이드의 house지. 데이비드 슬레이드 하우스. 그지? 자, 그럼 여기서 it은 뭘까? 이것이 이어졌지. 그럼 이것이 뭐야? 그지? 이 바로 the line을 의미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부분 봐볼게요. 자, 그래서 그와 그의 아내가 move there. 거기로 옮겼어. 이사를 했어. 라는 뜻이지. move는 옮기다도 있지만 집이 옮기는 거니까 이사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거기로 옮겼어. Right after they got married. 바로 후에. They got married. 그들이 결혼한 후에. 자, get은 있냐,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뜻이어가지고 become이랑 되게 비슷해. become이랑 되게 비슷해. 이런 동사를 갖다가 이형식 동사라고 해. 이형식 동사라고 해. 이거는 나중에 문법 시간에 한 번 더 제대로 배울 거예요. 이형식 동사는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항상 보어. 보어는 항상 형용사나 아니면 어떤 명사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러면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들이 결혼하게 됐을 때 바로 후에 걔네가 이사가 왔어. Chief 켄트가 말했다. And 그리고 David limps. 그리고 데이비드는 절림발이잖아. 다리를 절잖아. 라고 물어본 거야. Is David a robber? 그럼 데이비드가 강도일까? 라고 오토가 의문을 제기했죠. I'm not sure. 잘 모르겠다. There are no footprints. 발자국이 없잖아. 라고 얘기한 거지. 발자국이 없다. 자, there is, there are는 뭐뭐가 있다, 없다 이랬지. Said Chief Kent. 치프 켄트가 말했죠. What about the ghost of the Jennifer Mack? A of B는 B의 A니까 제니퍼 맥 유령은 어때? 라고 물어본 거야. 오토가. I really saw a ghost. 나 진짜 유령을 봤다니까? 얘기한 거지. Yes, you did. 그래. 너 봤지. 라고 하는 거지. 자, 이 did가 의미하는 걸 볼까? Really saw a ghost. 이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난 알겠어. What happened. 자, what happened. 무엇이 일어났는지를 알겠어. 라고 지니어스가 마지막에 딱 얘기를 하고 끝나죠. 뭔가 지니어스가 감을 잡은 느낌이죠. 그리고 데이비드는 상당히 의심스럽죠. 그죠? 하지만 발자국이 없기 때문에 없고 그냥 긴 선만 있었죠. 그래서 지금 어떤 건지 증거는 모르겠지만 뭔가 촉이 보니까 데이비드 같은 느낌이 들죠. 자, 나머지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